皆さんこんにちは。今日も NHK 優しいニュース読んでみたいと思います。 오늘도 NHK 이지 뉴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2026년 2월 13일 2026年2月13日屋根から落ちる雪に気をつけてというニュースです。屋根から落ちる 지붕에서 떨어지는 눈에 조심하라 라고 하는 뉴스입니다. 屋根 지붕이고요. 落ちる 떨어지다, 雪 눈, 気をつける 조심하다, 신경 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気をつけて라고 해서 태형으로 끝나고 있으면은 ください가 뒤에 생략된 거죠. 그래서 조심해 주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뉴스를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공식 음성으로 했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읽을게요. 해석 없이 읽겠습니다. 気温が高くなると屋根から雪が落ちる心配もあります。12日、北海道小樽市でショッピングセンターの屋根が壊れていました。屋上から雪が落ちて外にある通路の屋根が壊れたようです。長さ6m、幅2mぐらい壊れていました。怪我をした人はいませんでした。雪が積もった屋根は危険なので、近くに行かないでください。特に雪を片付けるときは気をつけてください。 자, 이상인데요. 내용이 좀 많이 어렵지 않고 기본 문법만 알고 있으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아오모리하고 홋카이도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재난급으로 눈이 왔다고 뉴스를 1월 중에 좀 봤었는데요. 이제 기온이 올라가서 그 눈들이 막 한 3m씩 오고 막 그랬는데 그 중에서 막 몇 미터 온 눈이 지붕에서 떨어져서 밑에 있던 시설물을 망가뜨린다든지 그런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제목은 아까 읽어봤고 첫 번째 줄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글자를 좀 더 크게 해봤습니다. 첫 번째 줄, 気温が高くなると屋根から雪が落ちる心配もあります。 기온 한국어랑 똑같이 기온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고요. 高くなる, 高い가 높다라는 뜻인데 高くなる, くなる를 붙여주시면 높아지다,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해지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屋根는 아까 나왔죠. 지붕입니다. 雪が落ちる, 눈이 떨어지다. 그 다음에 心配もあります. 뭐가 붙어있으니까 걱정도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心配라고 하는 것은 마음심에다가 배는 배달하다라고 하는 배자인데 나눠주다라는 뜻도 있어요. 배식한다든지 이런 것도 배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心配는 마음을 나눠주는 그러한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해주는 거죠. 걱정입니다.
屋根から雪が落ちる心配もあります. 아까 気をつけて라고 하는 게 나왔는데 心配だから気をつけて 그러면 걱정되니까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12日、北海道小樽市でショッピングセンターの屋根が壊れていました。12日 2월 12일 얘기하는 거고요. 홋카이도 오타루시, 우리 한국 사람들도 여행 많이 가는 관광지 오타루입니다. 홋카이도 오타루시에서 쇼핑센터, 요 가타카나 읽어지시는지요? 쇼핑센터, 쇼핑센터의 屋根が壊れていました。壊れる라고 하는 동사 망가지다입니다. 그래서 자동사죠. 가가 붙었으니까 그냥 자동사다. 屋根が壊れていました. 지붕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屋上から雪が落ちて外にある通路の屋根が壊れたようです. 자, 屋上는 한국어로 읽어도 옥상이라고 읽어지고요. 屋上から 옥상으로부터, 옥상에서부터 雪が落ちて 눈이 떨어져서 外にある 바깥에 있는 通路の屋根が壊れたようです。通路는 한국어로도 통로이고요. 일본어로는 앞에는 음독해서 つ, 그 다음에 뒤에 거 길로자 로입니다. 通路の屋根が壊れたようです。壊れた 망가졌다. 뒤에 ようです가 붙으면 어떻게 해석했어요? 뭐뭐인 것 같습니다. 뭐뭐인 모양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통로의 지붕이 망가진 모양입니다. 長さ6m, 幅2mぐらい壊れていました。長さ라고 하는 단어는 長い에 い 떼고 さ 붙이면 주로 이제 숫자 큰 쪽 있죠. 大きさ,重さ,長さ 이런 것처럼 이 형용사 중에서 い 떼고 さ를 붙이면 단위로 쓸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長さ 그러면 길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길이 6m, 미터는 メートル라고 말을 해주세요. 메터 안 되고 미터도 안 되고요. メートル. 그다음에 幅라고 하는 것은 이 한자는 폭이라고 하는 한자라서 한국어로도 폭이죠. 길이가 6m고 폭이 2mぐらい壊れていました. 폭 2m 정도가 망가져 있었습니다. 壊れる 망가지다. 한자는 파괴할 때 괴자예요. 이것을 훈독하면 壊れる가 됩니다. 何々ていました는 뭐뭐 해져 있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망가져 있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怪我をした人はいませんでした. 이거 다행이네요. 怪我をした人, 다친 사람은 いませんでした. 없었습니다. 보통 이제 외상을 입는 것, 怪我をする는 부상을 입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쳤다라고 하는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雪が積もった屋根は危険なので近くに行かないでください。雪が積もった、雪が積もる할 때 요 積もる가 새로 나온 단어인데요. 積もる는 쌓이다 라고 하는 뜻이고요. 積もる의 요 한자는 쌓일 적자입니다. 정립하다 라고 한다든지 산적해 있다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적자를 쓰죠. 雪が積もった, 눈이 쌓인 屋根は 지붕은 危険なので 위험하기 때문에 近くに行かないでください. 근처에 가까이에 가지 마세요. 가지 말아 주세요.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눈이 좀 녹기 시작하는 계절이 되면은 건물 옆을 지나갈 땐 진짜 눈이 이렇게 위에서 떨어져서 진짜 무겁거든요. 진짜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홋카이도나 아니 아오모리 지방 여행하시는 분들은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特に雪を片付けるときは気をつけてください。特に라고 해서 특히라고 하는 부사죠. 특히 雪を片付ける. 이게 지금 지붕에 쌓여있는 눈을 오는 족족 이렇게 다 털어내는 집이 있지만 이게 너무 한꺼번에 많이 와서 털어낼 정도가 아니고 뭐 아무리 파도 파도 계속 오니까 그냥 냅뒀단 말이에요. 그걸 이제 눈이 그치고 온도가 올라가면 片付ける 정리를 하는데요. 그럴 때는 気をつけてください. 제가 뉴스에서도 보는데 이제 홋카이도라든지 아오모리, 아키타 지방에서 눈 치우다가 지붕에서 떨어져서 뭐 행방불명됐다가 눈 속에서 발견된다든지 아니면 진짜 떨어져서 그 자리에서 죽는다든지 이런 뉴스를 자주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세요라고 하는 뉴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 사진에 보면은 이게 눈 때문에 무너진 1층 쇼핑센터 모양인 것 같습니다. 뭐 스피커랑 이런 게 다 이렇게 약하게 돼 있네요. 철골도 아니고 그냥 알루미늄 이런 거 셰시 같은데 망가졌네요. 자, 그럼 앞에서부터 읽고 해석, 읽고 해석하겠습니다. 気温が高くなると屋根から雪が落ちる心配もあります。 기온이 높아지면 지붕에서 눈이 떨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12日、北海道小樽市でショッピングセンターの屋根が壊れていました。 12일 홋카이도 오타루시에서 쇼핑센터의 지붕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屋上から雪が落ちて外にある通路の屋根が壊れたようです。 옥상에서 눈이 떨어져서 바깥에 있던 통로 지붕이 망가진 모양입니다. 長さ6m、幅2mぐらい壊れていました。 길이 6m, 폭 2m 정도가 망가져 있었습니다. 怪我をした人はいませんでした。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雪が積もった屋根は危険なので近くに行かないでください。 눈이 쌓여있는 지붕은 위험하기 때문에 근처에 가지 말아 주십시오. 特に雪を片付けるときは気をつけてください。 특히 눈을 정리할 때는 조심해 주십시오. 이상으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요즘 한겨울이라 눈과 날씨에 관련된 뉴스가 많습니다. 오늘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さよなら.